이러면 남는 단 한 마리의 포켓몬! 로켓단의 마스코트! 가장 많은 출연 횟수를 가진 로켓단의 포켓몬 나옹 강림. 상대 어떡할 거지? 일단 죽기 살기 전광석화인 거 들켰습니다. 물론 전광석화가 아니라 페인트지만. 전략은 노출이 된 상황. 파라볼라 차지를 쓰면서 에이치피를 최대한 회복해볼 생각을 하지만 이건 잘못된 판단이었죠. 파라볼라 차지로는 어떠한 방해 효과를 가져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의 에이치피를 회복해봤자 죽기 살기 에이치피가 일로 만들어지면서 선제 공격기가 없는 미라이돈은 여기서 페인트를 맞고 나옹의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겁니다. 나옹 우승. 캐주얼 배틀 아닙니다, 여러분. 랭크 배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.